네, 안녕하세요. 코딩웍스입니다. 네, 이번에 오픈한 SCSS Grid Flex 실전 포트폴리오 퍼블리싱 강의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번 강의는 영상 강의고요. SCSS 기초부터 활용까지 체계적으로 배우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publisher 취업을 위해서 SCSS나 SASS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한두 가지 빼고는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통칭해서 SCSS라고 부를게요. SCSS 활용 능력이 여러분 취업이나 이직에 대단히 높은 경쟁력이 됩니다. 물론 SCSS 같은 경우에는 좀 프로젝트가 큰 데서 일관성 있는 CSS 작업을 위해서 많이 사용하는데, 여러분이 뭐 취업을 하거나 회사를 옮겼을 때 SCSS로 프로젝트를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런 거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SCSS로 그리고 Flex Grid를 병행해서 만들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경험, 그리고 그 경험과 능력을 증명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 실전 포트폴리오 제작물이 있으면, 결과물이 있으면 여러분이 이제 다른 이직하는 사람들 그리고 신입 publisher 취업하는 사람들과의 경쟁력에서 우선순위를 가져가게 되세요. 네, 이번 강좌에서 배우시는 거 대표적으로 SCSS 핵심 이론하고 핵심 이론을 활용한 활용 예제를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학습량이 충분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핵심 이론이랑 핵심 이론을 활용한 예제를 배우실 거예요. 물론 제가 다른 강의에 SCSS 핵심 이론, 핵심 이론 활용이라는 PDF 전자책이 있습니다. 그 전자책의 내용을 기준으로 할 건데, 아무래도 전자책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내용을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진짜 필요한 내용만 담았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영상 강의다 보니까 그거 플러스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SCSS를 하실 때, 그리고 CSS를 하실 때, 그리고 프로젝트를 하실 때 필요한 내용들, 그런 노하우에 대해서 제가 여러 가지로 부연 설명을 많이 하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여러분들이 SCSS로 뭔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부분을 증명해야 되거든요. 그 증명은 바로 여러분 개인 포트폴리오 홈페이지에 실전 예제 제작한 부분들을 올려놓으시고 인사 담당자가 그걸 보는 거죠. 그래서 실전 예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응용해서 학습하실 수 있도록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포트폴리오 홈페이지에서 포트폴리오를 보여주는 포트폴리오를 보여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해도를 여러분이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섹션은 이렇게 배치하고 그 다음에 눌렀을 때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여주는 것이 효율적이고 어떻게 보여주는 것이 세련되게 보여주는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grid하고 flex 강좌가 아니다 보니까 grid하고 flex에 대한 내용을 뭐 이론사항을 자세히 말씀드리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 flex와 grid로 배치하는 기본적인 부분들은 이제 계속 이 강좌에서 지속적으로 병행해서 하게 돼요. 근데 역시나 우리가 공부하는 거는 SCSS고, 그리고 SCSS를 기반으로 한 결과물, publishing 결과물을 만드는 게 가장 메인인 수업입니다. 네, 이번 강좌는 Visual Studio Code로 강좌가 제작되었고요. 그 다음에 Visual Studio Code의 extension, SCSS Sass extension인 Live Sass Compiler를 사용할 거예요. 자, 그래서 다른 텍스트 에디터에서 쓸 수 있는 extension들이 있겠죠. 그런데 이번 강좌에서는 Visual Studio Code와 Visual Studio Code의 Live Sass Compiler라는 extension을 사용할 거니까 여러분이 이제 강좌 따라오실 때 다른 텍스트 에디터를 사용하시기보다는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강좌 따라오시고 그리고 이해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물론 다른 텍스트 에디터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여러분이 이제 실전 프로젝트, 뭐 실무에서 하실 때는 여러분이 쓰고 있는 에디터를 써도 되지만 이 영상 강좌를 여러분이 효율적으로 잘 따라오시기 위해서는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번 강좌는 총 5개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물론 이제 맨 처음에 섹션 0라고 해서 강의 소개랑 뭐 publishing 결과물 제작 노트 이건 빼고, 섹션 첫 번째 부분 보시면은 섹션 첫 번째에서는 기본적으로 Sass를 사용하기 위한 기본적인 세팅, Visual Studio Code에서 Live Sass Compiler라는 extension을 설치해야만 다음 섹션을 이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우 필수적이고 기본적인 섹션이고요. 자, 그리고 섹션 첫 번째는 여러분이 수강하지 않으셔도 다 무료로 preview 영상으로 되어 있으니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부터가 이제 SCSS에 대한 핵심 이론을 공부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단순히 문법을 체계적으로 상세하게 배우시게 되는데, 이 유튜브라든지 블로그에 있는 것처럼 그냥 문법이 이렇다라고 하는 거에서 끝나지 않고 이 문법을 적용해서 HTML하고 SCSS를 직접 만들면서 실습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CSS 컴파일이 되는지, 결국에는 CSS를 브라우저가 읽는 거기 때문에 CSS가 어떻게 컴파일돼서 브라우저에 보여지는지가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핵심 이론을 배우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섹션 3에서는 섹션 2에서 배운 핵심 이론을 조금 더 예제를 통해서 핵심 이론을 다시 리마인드하고, 그리고 핵심 이제 하실 때 주의할 점하고 팁 이런 부분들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섹션 2나 섹션 3에서 단순히 이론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SCSS뿐만 아니라 CSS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속성들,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영상 강의다 보니까 많이 말씀드릴 거예요. 뭐 기초적인 부분 뭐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디스플레이 속성, inline, inline block, block 이런 거를 또 처음부터 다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조금 빠르지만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필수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 말씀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 mouse pointer event none이라고 해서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마우스 이벤트를 안 받는 이런 부분이 필수적으로 hover effect에 필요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섹션 4번이 이제 섹션 2, 섹션 3에서 여러분이 열심히 이론과 이론 핵심 이론을 공부하셨다면 이제 진짜로 여러분들이 개인 포트폴리오 홈페이지에 올릴 퍼블리싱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작업이에요. 자, 그래서 퍼블리싱 결과물이 이 결과물을 통해서 예제는 한 7, 8개, 9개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실전 예제를 통해서 만들어 가면서 핵심 이론에서 배웠던 거, 물론 이제 핵심 이론에서 배웠던 내용을 모두 사용하지 않아요. 뭐 여러분들도 뭐 프로그램 사용할 때 그 프로그램의 모든 기능을 쓰지 않듯이, 하지만 꼭 필요한 기능들을 사용하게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전 퍼블리싱 포트폴리오 이 9개 가까이 되는 이 예제, 그리고 학습량이 되게 많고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CSS에 대한 기초, HTML에 대한 기초가 잘 돼 있지 않으면 따라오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자, 결론은 이제 우리가 이 섹션 4의 결과물을 잘 만들고 그 다음에 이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응용해서 텍스트라든지 이미지를 변경해서 여러분 개인 포트폴리오 홈페이지 올리는 게 목적이에요. 그리고 그 올리는 이유는 내가 SCSS로 개발하고 작업한 경험이 있고 그 경험과 그 실력을 이 결과물들로 여러분들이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다른 지원자들보다 여러분들이 더 경쟁력 있는 퍼블리셔 지원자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섹션 1, 섹션 2, 섹션 3, 섹션 4, 섹션 1에는 없죠. 섹션 2, 섹션 3, 섹션 4에 있는 모든 완성본과 참고 자료들은 다 마지막 섹션, 섹션 5에 다 있으니까 압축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요런 애들은 PDF로 되어 있지만 압축 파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압축 푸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안에 소스 폴더를 제외한 나머지는 싹 지우고 저랑 같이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만들어 가서 제가 올려놓은 완성본과 똑같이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게 이 수업의 목적인 거죠. 네, 지금 보시는 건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의 웹 퍼블리셔 채용 공고예요. 제가 뭐 설명드리기 좋아서 캡처를 했는데, 자격사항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시면, 자, 퍼블리셔라면 뭐 필요한 부분들이죠. 뭐 불필요한 것들 없이 딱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고 해본 경험이 있어야 신입이든 경력이든 취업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런데 요새는 요 부분 보시면은 SCSS 활용 경험 개발 보유 우대. 곧 우대라는 거는 할 수 있으면 더 점수를 높게 주겠다는 거죠. 자, 그 CSS preprocessor 뭐 이러면 어렵잖아요. 근데 만약에 SCSS를 모르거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이 CSS preprocessor 전처리기 이 단어에서부터 내가 할 수 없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강좌에서 열심히 따라오셔가지고 강의를 잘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CSS preprocessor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그냥 사실 쓰지 않아도 될 말을 채용 공고에 쓴 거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게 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SCSS 활용한 개발 경험이 있잖아요. 물론 이제 뭐 돈을 받고 또는 회사에서 어떤 진짜 프로젝트를 한 건 아니지만 그런 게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실전 예제를 통해서 프로젝트를 했잖아요. 개인 프로젝트지만. 자, 그런 개발 경험이 있다라는 부분은 뭐 대단한 경쟁력이 되는 거죠. 같은 조건이면 이제 개발을 할 때 요새는 이제 CSS 일관성을 위해서 좀 프로젝트가 규모가 있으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규모가 있으면 SCSS로 일관성 있게 작업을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SCSS를 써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은 SCSS로 할 건데 가능하겠냐? 예, 제가 일주일 정도 공부하겠습니다. 근데 일주일 정도만에 공부는 가능해요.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공부하는 거하고 해본 거하고 잘하는 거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강좌를 다 마치고 결과물까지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면 할 수 있다의 앞에 잘도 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잘 할 수 있다라고 면접 보실 때 당당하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SCSS에 대한 우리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고 또는 앞으로 사용할 계획인데 가능하십니까? 라고 물어볼 때, 예, SCSS 뭐 잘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포트폴리오 홈페이지 보면 SCSS로 만들어 놓은 결과물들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라고 하면 믿음이 가죠. 자, 그래서 SCSS가 여러분에게 당장 필요는 없지만 채용을 위해서, 취업을 위해서 여러분의 경쟁력이 퍼블리셔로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경쟁력이 꽤 된다라는 부분은 여러분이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